여기에 작게 쓴 걸 밑이라고 그러고 여기 조금 크게 쓴 걸 진수라고 그래. 얘는 밑, 얘는 진수. 자, 밑이 A인 로그 A의 값은 얼마일까요? 어? 밑이 A인 로그 A의 값. 1이겠죠?
네.
그지?
네.
1이겠죠? 1.
네.
그러니까 밑과 진수가 똑같으면 이게 항상 1대. 자, 또 하나.
네.
그 다음에 로그 1. 로그 1. 이거 네모에 들어가는 거.
0?
0이죠. 밑이 3일 때만 이런 게 아니라 밑이 누가 오더라도 로그 1은 항상 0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얘네들은 1인 거고 여기 요 녀석은 0인 거고. 자, 얘가 문제네. 얘가 A고 여기가 이렇게 A분의 1이 나왔어. 자, 얘는 뭘까?
마이너스 1?
그렇죠. 마이너스 1인 거죠. 그지? 왜냐하면 이렇게 A의 마이너스 1제곱이 A분의 1이니까. 그죠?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1. 그러니까 1 빼기 0 플러스 1. 정답은 2가 되는 거야. 이 문제는.